안녕하세요, 한연입니다. 오늘은 코트 카드를 해석하기 어려워하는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팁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자, 코트 카드란 타로카드 칠십팔 장 중에 인물의 형태로 그려져 있는 열여섯 장의 카드를 말하죠. 보통 타로의 형식을 따르는 덱이라면 마이너에 네 가지의 슈트가 존재하고요. 그리고 그 네 가지의 슈트에는 각각 에이스부터 십 번까지의 넘버가 붙어있는 숫자 카드, 핍 카드가 있고 그 밖에 각각 네 개의 계급이 붙어있는 코트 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트 카드는 네 가지의 슈트마다 네 개씩의 계급이 있기 때문에 총 열여섯 장이 되는 거죠. 덱에 따라서 계급이 아닌 가족 구성원으로 코트 카드를 설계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는 네 가지의 슈트가 항상 완드, 컵, 소드, 펜타클이 아니라 덱의 테마에 맞춰서 서로 다른 슈트의 상징물들을 가져가는 것처럼 제작자가 의도하는 덱의 설계에 따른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사설이고요. 코트 카드를 해석하는데 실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의 얘기는 대부분 이렇습니다. 카드의 의미를 배울 때는 인물의 성향으로 배웠는데 실제 카드를 펴놓고 배열의 해석으로 들어가면 이게 실제 사건과 어떻게 매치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 지점을 돌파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될 건 카드에 그려져 있는 그림들은 전부 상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림만이 아니라 카드의 계급, 카드의 이름, 네 가지 슈트 또한 타로 카드에서 어떤 의미를 표현하기 위해서 배치를 해둔 상징들이라는 것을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즉, 소드에 킹이 있다고 한다면 이 소드라는 슈트조차도 상징이고요. 킹, 이 왕이라는 계급 또한 상징적인 의미를 지닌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카드의 의미는 소드의 의미와 킹의 의미가 만나서 만들어지는 것이고 이 두 가지의 조합으로 카드의 의미가 생성이 되고요. 이 소드 킹이라는 인물은 그 의미를 의인화시켜서 그려놓은 거예요. 왜 굳이 이렇게 의인화라는 형태를 취했냐고 한다면 그게 이 카드의 의미를 나타내기 좀 더 수월한 부분이 있어서 그렇겠고요. 그래서 초심자들이 인물의 성격으로 코트카드를 습득하는 것은 나쁜 방법은 아닙니다. 처음에 감을 잡기는 쉽게 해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결국 타로를 해석하기 어려워하는 지점은 뭐예요? 이 카드의 키워드, 이 카드의 상징적인 의미, 이 카드의 어떤 속성 같은 것들을 우리가 질문을 받았을 때 현실의 사건에 맞추어서 그 의미를 변환을 하는 게 어려운 거잖아요.
그래서 소드킹이 나왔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 물어본 건 연애운이야. 그러면 상대방이 소드킹 같은 사람이라는 뜻인가? 하지만 이 사람은 상대가 없대요. 그러면 소드킹 같은 사람이 곧 나타날 거라는 뜻인가? 이런 식으로 코트 카드의 의미를 실제 인물이라는 의미에만 갇혀서 해석을 한다면 언젠가는 해석의 한계를 스스로 느낄 수밖에 없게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인물은 어떤 상징일 뿐이다. 이 카드 한 장이 말하고자 하는 어떤 의미를 의인화를 시켜서 그려놓은 것 뿐이다 라는 관점에서 접근을 해봅시다. 코트 카드가 배열에 등장하면 대충 다음과 같은 항목들을 읽어볼 수 있는데요. 자, 가장 쉬운 거, 사건에 영향을 주는 인물 자체. 자, 두 번째, 우리가 질문자에게 질문을 받아서 카드를 깔았으면 이 사람의 입장에 대해서 카드를 깔아보게 되겠죠. 물론 관계가 중요한 질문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의 입장, 상대방의 마음, 상대방의 속내 같은 걸 물어볼 때도 있는데 그 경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찌됐든 우리는 누군가의 시점을 보여주기 위해서 카드를 깔고요. 그렇게 카드를 뽑아서 펼쳐놓은 전체적인 카드 배열은 그 사람의 입장에서 본 이 사건의 구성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배열의 주체라고 표현을 합니다. 질문자가 자기 입장을 보여달라고 깔았다면 그 질문자 본인이 이 배열의 주체가 되는 거고요. 질문자가 상대방의 입장을 보여주세요 라고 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나타내는 카드를 전부 깔았다면 상대방이 이 배열의 주체가 되겠죠. 자, 그렇게 배열의 주체가 설정이 됐다면 이 코트 카드는 그 주체의 행동 패턴, 성향, 능력, 역량 이런 걸 코트 카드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방금 두 가지의 관점은 어찌됐든 특정 인물이 대상이 됐죠. 첫 번째, 그냥 인물 자체로 볼 경우. 두 번째, 그 인물이 갖추고 있는 어떤 속성의 일부로 볼 경우. 그런데 세 번째는 특정 인물의 속성이 아니라 우리가 카드를 펼쳐놓은 이 사건에서 이 소드라는 슈트의 힘이, 그런 속성이 어떻게, 어느 정도의 힘으로, 어느 정도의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지 그걸 킹이라는 계급으로 미루어 짐작을 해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이 제일 생각을 전환하기가 어려운 부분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카드의 그림을 보고 당연히 직관적으로 아, 이건 사람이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소드킹 같은 성향이든지 그 사람이 소드킹 정도의 급이 되는 능력을 갖추고 있든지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건 쉬운데, 이거를 조금 추상적으로 변환을 해서 생각을 해서 어, 만약에 이 사건에서 소드가 담당하는 영역이 있다면 그 사건의 소드의 힘이 마치 왕 계급과 같은 양상으로 움직이고 있다. 이건 조금 더 추상적인 해석이거든요. 이제 어떤 인격이 대상이 되고 인격이 주체가 되는 게 아닌 거죠. 자, 그러면 소드킹을 꺼냈으니까 소드킹으로 예시를 들어보자면, 만약에 우리가 어떤 사건에 대해서 질문을 받아서 카드를 폈어요. 그러면 소드킹이 등장했다. 자, 첫 번째, 소드킹 같은 인물이 실제로 사건에 관여하고 있을 수 있다.
두 번째, 이 배열의 주체가 소드킹 같은 성격이든지 소드킹 같이 행동을 했든지 소드킹 정도의 권위나 능력이 있든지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고요. 마지막 관점으로 해석을 한다면 이 사건에서 주로 이슈가 되는 부분이 소드킹 같은 성격의 사건이다. 소드킹 같은 장애 요소가 있다. 소드킹 같은 분위기가 있다. 소드킹 같은 환경이다. 이런 식으로 말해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말이 쉽지 소드킹 같은 성격의 일이 뭐냐. 소드킹은 소드슈트의 힘의 지배자예요. 소드의 힘이 왕이라는 계급의 필터를 거쳐 작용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자, 이게 인물로 나와주면 쉬워요. 그냥 이런 성격, 권한, 지위, 능력을 갖춘 사람이 있다고 보면 되니까요. 그래서 배열의 주체가 여기에 부합해. 내가 딱 봐도 눈앞에 있는 이 사람이 소드킹이야. 아니면 실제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사람의 질문한 사건에서 이 사람은 소드킹 같은 행동을 했거나 소드킹 같은 결정을 내렸거나 소드킹 같은 일을 했어. 그러면 이 배열의 주체로 그냥 읽어도 돼요. 아, 너 소드킹이구나. 그런데 만약 주체에게 하나도 해당되는 부분이 없다면 아무리 봐도 이 사람은 소드킹이 아니에요. 그러면 다른 사람으로 읽어주든가 아니면 제가 아까 말했던 세 번째 관점, 영향력으로 읽어줄 필요가 있는 거죠. 자, 만약에 어떤 사람이 특정 분야의 강의를 처음 들어요. 문외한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강의를 듣고 충분히 발전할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해서 카드를 폈는데 소드킹이 나왔어요. 자, 질문자는 해당 분야의 전문가가 아닙니다. 심지어 성격도 소드킹과는 거리가 멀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주체가 소드킹으로 나온 게 아니에요. 소드킹은 이 사건에서의 외부적인 영향력을 뜻합니다. 자, 소드킹 같은 인물이 하나 더 관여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로 해석을 하자면 강사가 소드킹이야. 아니면 배우는 분야가 소드킹으로 설명될 수 있는 분야예요. 소드에는 보통 이공계나 기술이나 컴공이나 의료계나 법칙이 있고 기술이 있고 매뉴얼이 있고 이런 식으로 인간의 합리와 이성으로 설명할 수 있는 모든 분야, 보통 이런 것들을 배정을 하죠. 그 중에서 킹이니까 굉장히 지배적인 위치에 있는, 지배적이라는 거는 조금 변환을 해서 해석을 하면은 이미 충분히 전문 분야로서 권위가 서 있거나 이미 굵직굵직한 학설들이나 매뉴얼이 확립되어 있는 분야든가 뭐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비슷한 식으로 강의의 목적이나 분위기가 소드킹에 부합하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질문자가 소드킹이든 강사가 소드킹이든 배우는 분야가 속성이 소드킹이든 강의 자체의 분위기가 소드킹이든 이것들은 전부 어떤 대상의 속성을 소드킹이라고 보고 해석을 하는 거죠. 실제 인물이든 추상적인 개념이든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런데 이걸 조금 더 추상적으로 해석해서 확장을 하자면 소드킹 같은 어떤 영향력이라는 식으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소드는 판단하고 결정 내리고 승과 패가 구분되고 이것과 저것을 명확히 나누고 법칙을 만들고 규칙을 만들고 매뉴얼을 만들고 이런 속성입니다. 자, 이런 소드 슈트의 힘이 왕계급의 필터를 거친다는 것은 강제집행권, 지배적이고 강제적인 결정권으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드킹의 힘이 나에게 적대적으로 작용을 한다면 쟤가 날 싫어해, 나를 적대시해, 이게 아니라요. 쟤가 나를 탈락시킬 수 있고, 쟤가 나를 처벌할 수 있고, 쟤가 나를 해고할 수 있고, 쟤가 나를 죽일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다루는 속성이 소드킹입니다. 자, 이런 영향력과 이런 작용이 외부의 인물로 직접적으로 드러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건 아까 제가 특정 인물로 바로 해석하는 거랑 겹치는 해석이죠. 자, 어떤 외부의 결정권자, 외부의 전문가, 내가 하는 행동이나 내가 하는 생각들이 정답이다, 오답이다 이런 식으로 결정을 내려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권한을 가진 영향력이 외부의 인물로 직접적으로 드러날 경우에는 그냥 그 사람이 소드킹인 거예요. 그런데 구체적인 인물이 아니더라도 상황 자체가 나한테 그렇게 다가오는 경우도 있어요. 어, 내가 손 쓸 틈도 없이 주변 상황 때문에 뭔가 결정되어 버렸다. 어떤 그 상황에서의 최선의 합리적인 결과가 결과적으로는 나한테 피해나 손실로 돌아왔다. 이런 식으로 사건이 돌아가는 경우도 분명히 있고요. 그럴 때 장애물이 소드킹으로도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처음 카드를 해석하는 분들이 이렇게 추상적인 관점으로까지 처음부터 접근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그냥 아까 말했던 첫 번째, 두 번째 관점만으로도 해결이 돼요. 특정 인물이거나 어떤 대상의 속성이 소드킹이거나. 그런데 그렇게만 해석을 하려고 해도 쉬운 건 아니에요. 우리가 소드킹을 처음에 인물의 성격으로 단순히 키워드로 공부를 한다면 소드킹이라는 인물은 냉철하다, 뭔가 결정력이 있다, 어떤 분야의 전문가다, 논리적이고 합리적이고 냉정하다, 뭐 이런 정도로만 생각을 한다면 만약에 이런 키워드가 통하지 않는 배열을 마주한다면 말문이 막히게 되거든요. 이 카드를 인물의 성격으로 배우는 건 처음에 학습의 문턱을 낮추기 위해서라고 생각하시는 편이 좋고요. 물론 타로 카드는 그림의 반응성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실제 인물로 나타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는 해요. 하지만 그게 백 퍼센트는 아니라 이거죠. 누군가 굉장히 시행착오와 학습에 탁월한 사람이라서 어? 이게 인물로 안 나오는 경우도 있네? 그러면 나는 이걸 인물로 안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지? 하고 자기 머릿속에서 이렇게 피드백을 돌릴 수 있는 사람이라면 제가 지금 하는 말이 굳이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카드점의 해석이라는 게 이런 식으로도 돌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사고의 틀 자체가 없어서 헤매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찍은 거고 그런 분들에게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을까요? 원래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순서대로라면 이 이야기가 벌써 나올 시점은 아닌데 뭐 좀 실제적인 팁이나 카드 얘기가 하나도 없으면 오래 기다리셨던 분들이 다시 영상을 따라오시기 좀 지루할까봐 이런 이야기를 먼저 살짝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더 유용한 이야기로 찾아뵙겠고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